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밤. 어휴, 오늘도 부은 얼굴. <laughs> 여기는 지금 숙소고 현재 시간 6시 10분인데 6시에 제가 뭘 했냐, 배달을 시켰어요. <laughs> 어제 선지국을 너무 맛있게 먹고 오늘 또 선지국이 갑자기 땡기는 거야. 아침에 채식집을 가려다가 선지국도 먹고 싶다 해서 배달을 시켰는데 오늘은 가격이 대박이에요. 얼마지? 4개 시켰거든요? 4개 180바트인데 할인돼가지고 배달비 10바트, 배달비 포함 154바트, 154바트에 선지국 4개. 진짜 싸다. 새벽 6시 12분에 이거 배달. 배달 거의 다 도착했대요. 근데 어디야? 거의 다 도착했대. <laughs> 아침이라 말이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무튼 진짜 초대박. 이거 봐, 배달 왔어. 와, 진짜 싸다. 1인당 이거 2개씩 먹을 건데 지난번 집보다 훨씬 많다. 어이구야, 깜짝이야. 그러면 세팅을 해볼게요. <laughs> 맛있겠다.
나가서 먹으려다가 갑자기 마음이 변해가지고. 응.
오늘 또 땡기는겨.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이 내장 봐. 잠깐만.
내장이 그냥 내장이 이게.
야, 양 미쳤다 진짜. 지난번 시킨 데보다 훨씬 나아. 더 싸고. 뭐 나는 풀떼기가 이래 많나? 좋지. <laughs> 우와, 내장 봐. 와, 미쳤다.
이거 어떻게 다 먹나 이거?
아유, 다 먹는다. 충분히 먹는다. 완전 다 먹는다.
이거 뭐 오늘 좀 먹고 30km 걸어봐.
썰어봐. 이게 아침부터 고깃국을 먹어야 힘이 나지. <laughs> 와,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침에 이거.
비닐봉지 밥에 선지국. 선지 부드럽다 참.
어제 찍어 먹던 새우구이 소스랑.
그냥 먹어도 난 될 것 같아.
<laughs> 난 풀 먹다 배부르겠다.
내장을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나 풀 먹느라 내장 하나도 못 먹었어. 참 신기한 게 국물에 기름도 없어. 그치?
응.
돼지고기랑 내장이 들어갔는데.
기름이 하나도 안 들어.
기름이 없어. 내장 쥐똥 고추. <coughs> 매워. 이거 내장 봐요. 곱창에 내장에 와, 이건 뭔 부위야? 곱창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안에 곱이 들었는데? 돼지곱창 냄새가 1도 안 나.
다른 내장도 노린내가 없잖아.
난 돼지곱창이고 뭐고 간에 냄새도 없고.
응.
아니, 국물을 먹으려고 국물 먹어볼까 하고 이렇게 뜨면 자꾸 내장이 나와. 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내장이 끝이 없어.
내장이 끝이 없어. 이 뭐야 이게. 맞아. <laughs> 무한리필이야 약간. 아, 다 먹은 거. <laughs> 아, 그리고 어제 산 소고기? 이거랑 밥에 얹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마지막에 또 소고기랑 먹었네. 그것도 못 찍었네. 얼른 설거지만 하고 준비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뿅. 여기는 대학교란 말이야? 대학교도 조회를 해?
글쎄.
신기하네.
국기 개양식.
아,
국기 개양식.
안 돼. 오래 걸려. 딱 8시에.
어. 그래?
어. 이 치앙마이 Technical College.
아, 기술대학인가 봐.
이 대학교가 보니까 맨날 딱 8시에 국가 틀면서 저거 개양식을 하거든.
어. 국기 개양식.
아직 한 8분, 9분 남았어. 가야 돼, 그냥. 응? 아이, 반가워. <laughs> 긁어봐라, 닌게나. 고양이가 배를 만져도 가만히 있네. 아이고, 순해. 아이고, 돌아봐라, 그래. 어냐, 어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갈게. 에헤. 어머, 여기 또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 약간 새끼인가? 경계, 경계. 나 발로 탁 치는 거 아니겠지? 무서워? 안녕. 오늘도 코코넛 빵을 사볼 예정입니다. Hello. Two. 됐다. <laughs> 가자.
또 샀어? 코코넛 팬케이크.
팽팽. 응. 여기 치앙마이 남아있는 날 동안 이거 하루 한 개씩 꼭 먹어야 돼, 이거. 하루도 거슬 수 없어.
저걸 몰랐을까?
이거 올해 처음 등장했어. 우리 지금 하나 먹을래?
먹어, 먹어.
응. 우리 아침 먹은 지 시간 꽤 됐다.
방금 쿠키 먹고 또 먹어, 또 먹어.
<laughs> 이거. 아빠 자. 가자.
아,
<gasps> 1kg 200바트가 됐어.
200바트네, 여기는.
진짜 맛있다. 두리안.
두리안 구경 좀 할까?
여기 좀 저렴한 편인데? 어제 그게 더 저렴하긴 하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식어도 맛있다.
응.
마주 먹어야지.
응.
없어야 안 먹어.
<laughs>
자꾸 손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국 분이 한국말 잘하시네.
그래?
응.
아이고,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두 개로 안 될 것 같아.
쿠키는 달콤한데 이건 달지 않으면서 맛있어.
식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
쫀득쫀득.
우와, 해바라기가 이제 내 키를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찍으면 돼.
해바라기.
안녕. 나도. 안녕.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유, 해바라기 맛있다. 여기 뭐
여기 뭐 하는 거지?
น่าประทับใจแบบนี้ที่เมืองไทยของเราทุกๆจังหวัดเลยนะครับริพุนชัยที่จังหวัดลำพูนนะ แล้ววันนี้เราก็จะแจกที่จังหวัดเชียงใหม่ได้เดินทาง
100m 줄 서가지고 식용유 하나 받아와.
ไทยด้วยกันนะครับ
좁아서 여기 산다고?
아, 여기 있으면 되는데.
아, 안녕.
근데
<laughs>
아니, 난 저 뭐 받아가는 줄 알았어.
우와, jackfruit 진짜 크다.
그럼
우와, 와, 짱 크다. 와, 두리안 봐. <gasps> 두리안 봐, 와. 최고다, 최고. 두리안 사자. 이거 하나?
저것이 저거 참 좋은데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이게 200일로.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네.
아, 야. <laughs> 두리안 결국 샀다잉. <laughs> 두리안 파는 집이 여기 되게 많잖아. 되게 많아서 이 집 가서 골라보고 저 집 가서 골라보고 하다가 두리안이 향이 엄청 강해야 맛있거든요, 달고. 근데 뭔가 다 탐탁치 않아서 돌고 돌다가 결국 득템했어. 200바트짜리.
가격은 더 싸고,
가격은 더 싸고 냄새는 아주 좋은.
향은 좋고.
제대로 좋은 거. 이거 진짜 크다. 엄청 커, 엄청 커. 이거 내일 제대로 먹어보자. <laughs> 진짜 완전 이거 특 A급이다, 이거 진짜.
이거 흔들지 마라.
냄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눌러서, 눌러서.
근데 두리안님 놀라신다.
두리안 가게가 여기 여러 군데인데.
여러 군데 있네. 짠! 우리가 어제 힘들게 산 두리안. 200바트 진짜. 와, 크기 이만하면서 대박이다. 크기가 가늠이 안 되네. 내 주먹이 둘. 엄청 큰데 이거 진짜.
가게 세 군데 가가지고
세 군데 가서 아, 힘들었다 진짜. 먹어봅시다.
아주 숙성이 잘 됐어.
와, 이쪽부터 뜯어볼까? 뜯어. 이거지.
향이 아주 그저 그만이야.
미쳤다. 와, 씨 작은 거 봐. 두리안.
응.
어때, 어때?
야, 향이 아주 그저 그만이다.
미쳤어? 지난번 먹었던 것보다도 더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와, 지난번보다 훨씬 더 맛있다.
그래?
두리안이 어떤 건 사면 씨가 이만한 게 있어요.
씨가 크지. 이건 씨가 쪼그라들어서 작아.
이거 봐. 씨. 이게 씨가 이렇게 작아요. 이 얇은 거 봐, 씨.
나머지 다 과육이야.
이 안에 이만한 게 들어있으면 진짜 돈 아깝단 말이에요.
숙성 안 된 거는 진짜 아무 맛 없잖아.
와. 아무 맛도 없고 향도 없어요. 숙성이 안 되면.
비싸기만 하고.
어때, 어때?
야, 왜 여기 중독이 되는지 알겠다.
이건 비싸도 사 먹을 만 하다니까, 진짜.
이야, 진짜 어째 이래?
이렇게 우와, 이 완전 크림 맛.
크림 맛하고 비교가 되나? 안 되지?
크림 식감의 맛 정도의 달기? 생크림 같은 달기.
인위적으로 이 향을 낼 수가 있을까?
와, 진짜 맛있다.
이 맛을?
미쳤다. 이거 아빠랑 난 계속 떠먹는데 지금 <laughs> 꾸덕한 치즈크림 떠먹는 느낌.
여기도 씨가 홀쭉해.
씨?
씨가 홀쭉하잖아.
씨가 이렇게 얇아야 돼. 쪼그라들어 있어야 돼.
맞아.
그냥 쭉쭉 빨아먹는 게. 이거 과육 더 먹어봐요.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매일 먹고 싶어도 좀 비싸가지고.
진짜 이거 매일 먹고 싶어. 응.
<laughs>
웃음
아,
나오는 맛이야. 웃음 나오는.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걸 냄새가 이상하다 하다는 사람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왜 똥 냄새라는지 모르겠어. 이게 왜 똥 냄새야?
<laughs>
두리안 냄새인데? 딴 사람들은 똥 싸면 이런.
아, 이 먹는데 참 뭔
<laughs>
이 냄새를 왜 싫어할까, 이거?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술이랑은 절대 같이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
술?
술하고 먹으면은 배에 가스가 차서 완전 배탈 나고 병원 가야 된대.
그래?
특히 맥주 이런 거. 와, 사람들이 두리안에 대해 너무 편견이 심해.
글쎄, 뭐, <laughs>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누가 똥냄새 난다 하니까 처음 맡아보는데도 그런가 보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글쎄, 뭐,
좀 카메라 찍어 먹어라. 혼자 다 먹고 앉아있네 내가 얘기하는데.
<laughs> 나도 모르게 계속 포크가 간다, 포크가. 계속 퍼먹는다, 계속.
계속 먹고 있네 이 아빠. <laughs> 아, 그 씨 내려놔 이제.
<laughs> 아, 예.
이게 총 3덩어리였네. 그치? 이게 마지막 덩어리.
세 개야, 세 개.
이건 좀 씨가 크다. 아닌가? 어. 우와.
이것도 씨가 뭐 납작하네.
우리가 여기서부터 먹었잖아.
응, 음, 음.
우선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이렇게 먹었는데 일로 올수록 맛이 더 강해.
그래?
더 강하고 더 향이 더 진하고 더 달아.
음,
두리안 사러 갔잖아.
음.
우린 두리안 하도 많이 먹어갖고 좀 안 익은 것도 먹어봤고 쉰 것도 먹어봤고 처음에 몰라서.
음, 어,
근데 이제 딱 보면 뭐가 익었는지 뭐가 냄새가 날 것 같은지 딱 아니까 우리 가자마자 내가 딱 이거 집어갖고 딱 냄새 맡으니까 이러잖아 주인이.
맞아. <laughs>
아, 먹을 줄 아네. 약간 이러잖아. 두리안 좀 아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딱 생긴 거 보면 잘 익었는지 알아.
어떤 게 잘 익었고 냄새 안 맡아봐도 알고. 근데 냄새가 진하게 나야 돼.
응.
아, 진짜 맛있다. 아빠 한 번 더 사 먹고 싶어.
어? 더?
와.
내가 생각이 있어.
빵?
두리안 빵이라고 두리안.
<laughs> 두리안 맛이 나?
<laughs> 빵 맛이 없어졌어.
아, 그치.
<laughs>
이 향과 맛을 못 이기지. 어제 이게 엄청 달았잖아, 이 팥빵이.
달지, 달콤하지.
이 단맛이 이 단맛이 안 돼. 이게 훨씬 달아. 이거 거의 꿀 직전이야, 이거는.
빵 맛은 0이야. 잘 먹었다.
오늘 가다가 이 집 한 번 더 가볼래? <laughs> 아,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오해 안 하고 좀 편견 없이 똥 냄새가 난다더라 그래 이러지 말고 편견 없이 먼저 좀 한번 이렇게 다가봐봐 가봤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제 영상을 좀 찍은 것도 있어.
<laughs> 어, 음, 아유, 아,
사실 처음 맡아보는 냄새잖아. 처음에 딱 맡으면 그러면 어?
아, 그렇지.
약간 이렇게 된다고.
냄새가 이러니까 맛은 더 이상할 거다. <laughs>
그렇다. 오늘의 두리안 먹방은 여기까지.
맛있어.
무튼 진짜 뿅. <laughs> 아빠 드디어 오늘 포멜로 까는 게야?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사다 놓긴 했는데 칼이 없어가지고 과도가지고는 안 되거든.
칼.